환경과 농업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며 미래 농업의 주인공이 될 아쿠아포닉스 농법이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에서도 아쿠아포닉스 농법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미래 농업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아쿠아포닉스 농법에 대한 이야기.
아쿠아포닉스는 물고기 양식을 뜻하는 aquaculture와 식물 수경재배를 뜻하는 hydroponics의 합성어입니다. 즉 물고기 양식을 하면서 식물 수경재배를 병행하는 방식인데요. 물고기 양식을 하다 보면 물고기가 배설물을 분비를 하면 이 물이 식물에게 공급을 식물에게 공급이 되고요. 이 과정에서 물고기 배설물이 식물들에게 영양분으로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식물이 영양분을 흡수하고 나서 정화된 물은 다시 물고기 양식 수조로 공급되는 이런 순환형 시스템입니다.
아쿠아포닉스는 대표적인 친환경 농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 물고기를 키우면서 발생하는 유기물을 이용해 식물을 수경 재배하는 순환형 시스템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아쿠아포닉스는 어떤 긍정적인 요소들이 있을까요?
아쿠아포닉스 농법은 굉장히 친환경적인 농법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물고기의 배설물을 식물의 영양분으로 공급하기 때문에 식물에게 필요한 영양분을 화학비료로 공급해주지 않아서 굉장히 자원 절약적인 농법이고요. 그리고 물고기를 사육하다 보면 나오는 배설물, 배설물을 강이나 하천으로 유입시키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친환경적인 농법입니다. 그리고 물고기를 키우는 물을 다시 재순환해서 사용하는 이런 부분 역시 환경 친화적인 방법이고요. 그리고 재배농가 입장에서는 물고기와 식물 모두 수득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소수의 농가가 아쿠아포닉스 농법을 활용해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물고기의 배설물 자체만으로 작물에 필요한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하기 어려울 거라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이처럼 아쿠아포닉스 농법에 대한 기대감뿐 아니라 우려되는 부분도 존재합니다.
아쿠아포닉스 농법은 국내에서는 아직 도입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관련 연구가 부족한 실정이고요. 그리고 재배농가 입장에서는 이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야, 물고기를 양식하는 데 필요한 시설, 그리고 식물을 양액 재배하는 데 필요한 시설, 이런 부분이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쿠아포닉스 농법에 적용할 수 있는 식물이라든지 또는 어종이 제한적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쿠아포닉스 농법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어류나 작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론적으로는 아쿠아포닉스의 모든 어류와 모든 식물이 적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아쿠아포닉스에 적용 가능한 어류 같은 경우에는 뭐 메기, 향어 또는 뱀장어, 그리고 외국에서 도입된 틸라피아라고 해가지고 국내에선 역돔이라고 불리는 어종이 주로 많이 이용이 되고 있고요. 식물 같은 경우에는 상추나 샐러드용으로 소비하는 쌈채소, 엽채류 위주로 많이 재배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그 아쿠아포닉스에 적용했을 때 재배 또는 사육이 용이한 그런 현실적인 부분 때문에 이렇게 적용 가능한 어종과 그리고 식물이 제한적입니다.
특히 과일이나 꽃도 아쿠아포닉스 농법을 통해 재배가 가능한데요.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에서는 아쿠아포닉스 농법을 통한 화훼작물 재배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아쿠아포닉스에 적용할 수 있는 작물이라든지 어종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근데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저희 기술원에서는 화훼작물을 이용해서 아쿠아포닉스 연구를 하고 있고요. 차차 이 아쿠아포닉스에 적용 가능한 작물을 화훼작물뿐만이 아니고 뭐 과일 종류 또는 특용작물 종류 이렇게 확대해 나갈 계획이고요. 어종도 현재까지 단순하게 메기, 향어 외에도 다양한 어종들을 아쿠아포닉스에 적용해서 연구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쿠아포닉스 농법에 대한 연구는 이제 시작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좀 더 적극적인 연구가 이어진다면 친환경 농법의 대표주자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쿠아포닉스 농업을 통해 환경도 살리고 농가의 소득도 올릴 수 있는 그날이 곧 오길 바라봅니다.